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강원도지사 하시던 박경원 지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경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이 일월 삼일인데 오십 년 전엔 제가 마흔다섯 살이었습니다. 지금 아흔이 넘었어요. 박수 한번 쳐봐 주세요. 건강합니다. 제가 무슨 할 말이 있나요?
네, 간단하게.
네. 오십 년 전을 생각하면 참 감개무량합니다. 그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육십 년대 초는 우리들이 그날 그날 식생활이 어려울 때 그 시기였어요. 그 우리 공무원들의 목표는 어떻게 하면 우리 도민이 굶지 않고 사는가 하는 게 목표였어요. 불행히도 강원도는 많은 논밭이 없어서 쌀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그 도에서는 매년 쌀을 구해서 정부에서 구워가지고 여름에 이걸 갚아주는데 강원도는 그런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고민한 끝에 강원도는 좋은 물이 있으니 물에서 먹는 걸 찾아보자 해서 양어가 시작된 겁니다. 처음엔 우리가 흔히 아는 바대로 잉어를 시작을 했는데 이거는 강원도 물에는 적합하지 않다. 죽진 않지만 물이 차서 빨리 자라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이름 높은 무지개 송어가 미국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접수를 얻게 됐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삼일 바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만알이 한국에 도착. 그것을 여기 계시는 한 박사가 주동이 돼서 했어요. 가진 고생 끝에 현재 전국적으로 한 이백오십 개 양어장이, 예?
삼천 톤, 삼천 톤.
예. 이백여 개 양어장이 통계에 의하면 일 년에 한 오백억을 생산한다.
우리 강원도가 큰 기여를 했다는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송어를 개척하는 데서 여러 가지 경우를 생각하면 감개무량해 참 어려웠습니다. 여러 가지 여건도 어렵고 이걸 하기 위해서 돈도 필요했는데 예산도 없고, 그러나 우리 함준식 박사께서 저를 도우면서 훌륭하게 극복해 나갔습니다. 뭐 이상 구체적인 사항은 여러분들 잘 아시니까 설명하지 않겠고, 앞으로 우리들이 과제가 있다고 봐요. 저는 이 송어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널리 국민에게 알려야 됩니다. 우리 민족도 건강이 중요한데 고기보다도 생선, 생선 중에 이 송어가 대단히 유익하다는 것을 알려줘야 하는데 이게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의 국민들에게 봉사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송어가 이제 노력 끝에 기술 개척은 되는데 판로가 문제가 돼요. 그래서 판로를 확장해서 이 산업을 육성시켜야 하는데 이것이 부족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랫동안 노력하고 있는 요새 그 오림낚시, 저 평창 대고에서는 예, 그런 거를 개척해 나가야 된다고 봐요. 제가 그동안에 선진국 일본과 연락, 연결해 봤는데, 일본은 이 낚시 동호인이 약 천칠백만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초보도 거칠 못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오림낚시가 발전이 돼서 일 년에 한 사백만 명이 여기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 있게 전국을 보는데 여러 가지 지리 관계에서 가평, 경기도 가평군이 대단히 유익하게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백이십만, 이십만, 그러면 한 백오십까지 올라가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노력을 하면 한 천만의 동호인을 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는 방대한 송어의 방출이 난 된다고 봐요.
저는 앞으로 한 박사 서울 근교에 가두리 어림 낚시터를 한번 구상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평창에 송어를 많이 갖다가 팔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봐요. 이거는 지역사회의 발전도 되지만 서울 시민으로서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거듭 그동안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하고, 에, 앞으로 평창, 특히 한 박사 중심에서 이 빛난 영예를 전국에 잘 뻗쳐나가 주길 바랍니다. 끝으로 제가 여러분에 사과할 거는, 제가 오늘 차를 오늘 타느라고 친구 차를 이용했더니 길을 잘못 들어서 용을 거쳐서 늦었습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으시고 그동안에 한 박사의 노력에서 우리 박수를 한번 치하해 드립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얘기 다 끝난다. 좋은 말씀 합니다.